대한항공이 하늘 위 호텔에서 돈 먹는 하마로 전락한 에어버스 A380 팔백십 항공기를 퇴역시킵니다. 애물단지가 된 A380, 이제 서울 근교 카페에서 만나는 거 아닐까요? 칠 일 업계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A380 팔백십 세대의 파트아웃 작업을 본격화하는데요. 파트아웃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항공기를 분해해 부품을 재고 또는 판매용으로 활용하는 항공 용어입니다. 대한항공은 최근 인천국제공항 정비소에서 기령 십삼 점 이 년이 된 A380 에이치엘 칠육일삼의 해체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해체 작업은 수개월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A380은 이천오 년 처음 선보이며 초대형 항공기 시대를 열 것으로 기대를 받았지만 이천십구 년 단종 절차를 밟으며 상업적으로 실패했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대한항공은 이천십일 년부터 A380을 도입해 운영했지만 연료 효율도 낮고 한 번에 사백여 개의 좌석을 채우지 못해 운용 효율성이 떨어지자 처분하기로 결정했네요. 대한항공의 A380 처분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모든 A380을 퇴역시킨다고 공언한 바 있죠. 대한항공은 지난해 말 기준 백육십일 대의 항공기를 보유했는데요. 곧 삼백여 석의 차세대 중대형 항공기 등 총 백사십삼 대의 신형기를 도입할 계획이고요. 올해에만 스물네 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근데 아시죠? 어느 회사인지. 비행기 나이는 젊은 편이지만 다른 여객기에 비해 유지보수 비용이 높아 퇴역을 앞둔 A380, 마지막 비행까지 무사히 완수하길 바라며 이번엔 준비 중인 비행기는 꼼꼼히 고려해서 구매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